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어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계속 쓰러지는데 너무 짜증나네요. 네, 이거.
왜 그래?
네, 미니어처 접시.
입에 달고 사는 녀석이 아직
어, 접시지.
우리나라에서 지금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죠?
접시.
이번엔 남도 일이네?
여기 음료 나왔습니다. 매번 팔면 아저씨가 서비스로 주는 거니까 같이 먹어봐.
우와, 고맙습니다.
네.
이거 참 요물일세.
어, 도넛.
말버릇이 남이사 요거구만. 그리고 또 나 잠깐 화장실 좀.
아, 대체 뭘 적은 거예요?
<laughs> 야, 인마 화장실을 왜 이렇게 자주 가? 병원에나 한번 가봐라.
그런 거 아니거든요.
알고 있겠지. 어른을 우습게 봤던
네, 미니어처. 다른 미니어처도 있는데 너무 귀찮네요. 계속 찍다가 계속 말았는데, 이거는 석탄 원석.
근데요,
네, 양. 이거 버섯소.
난 협박을 받으면 더 가만있지 못하는 성격인데.
이건 좀비.
카 성가신 놈일세.
이거는 소.
파이나 먹어야지.
아, 임마, 너 아까 나보고 아빠라고 했지?
웬 뒷도?
크리퍼.
네.
미란이 누나 무슨 일이야?
에밀리오가 없어졌다고요?
에밀리오랑 같이 있어? 같이 없다는 게 무슨 소리죠?
이건 스켈레톤.
지금 보라도 같이 있어. 자꾸 나는 있다고요.
칼.
전망대만 놀러 갔다가 금방 갈 거라니까. 아빠한테는 안 돼요. 돌려주세요.
음, 나무 도끼가 어디 갔는지?
오케이, 알겠어.
아, 도끼가 여기 있네요.
너한테 온 그 전화.
네, 나무 도끼, 나무 칼.
에밀리오랑 같이 있는 모양이던데.
그런가 봐요.
지금 어디 있어 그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우리 남자 대 남자로 뭐
먼저 갈게요.
아, 알았어, 알았어. 이 종이 찢을게. 이것 봐, 이거 버린다. 어? 아, 잘못했다.
네, 다른 미니어처 이거. 제가 미니어처 다른 말로 도핑 찍었죠?
어디 가서 뭐라고 있었던 거야?
저는 그냥 이름은 마인크래프트 완결편, 완결이 뭐, 뭐, 무슨, 무엇이죠?
지금 그거 따져서 뭐 하려고요?
끝이란 거.
지금 하고 있은 건가?
끝이 다른 말로 완결.
못 쓰겠구만.
오, 전 칼로 안 잘랐는데, 가위 잘랐어요.
미안하게 됐어.
이건 좀 잘 나왔네요.
용건이 끝나면 내가 먼저 사라져주지.
네, 제가 가루쿠 포킨 쿠키는 못 사가지고요.
이따
가루쿠 포킨 쿠키는 사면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너무 예쁘다. 여기도 그렇고.
미니어처. 지금 아침이고, 아,
너 사람들이 나 수상해 보여. 보다야, 우리 가자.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보여드릴 게 없어요.
이 방도 한번 볼까?
네, 그러면 다, 아, 맞다. 제가 그 액체괴물 찍었잖아요. 수제 액체괴물. 그거는 제가 한 개 버렸는데 제가 다시 만들었어요. 지금은 못 만들어요. 존풀이 다른 존풀이에요.
아, 나야. 예상대로야. 호텔엔 없어. 아, 공연에 쓰는 기계겠지.
뭐예요?
뭐냐니 몰라서 묻니? 너 먼저 파마에 가 있겠다면서 왜 안 갔어?
네, 그래서 제가 액체괴물 다
아빠랑 같이 가고 싶어서 다시 왔죠.
웃기고 있네.
찍으, 그거 만들면 제가 그거를
무슨 보디가드가 수영패를 맡겼어요.
그럼 짐 다 쓸어놓고 자랑이라도 하게.
찍을게요. 제가 다음에 그 핸드폰 바꿀 예정이에요.
잡아갈 수 있죠.
내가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나만 가르쳐줄게.
왜냐면 유튜브에 제 이름이 영어잖아요.
이번 일은 일이면 전혀 상관이 없어.
그래서 구독을 잘 안 눌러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좀 에?
아.
싫어요.
네, 지금 구독자 세 명. 어떤 팀들도 구독자 아홉 명이고.
엄마, 왜 그래, 꼬마야? 이탈리아 말로 된 신문이 있어요.
네, 그렇다면, 안녕히 계세요.
우리 호텔은 영국 신문만 지금 필요하니?
아, 그럴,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정말.
네, 근데 구독 누르신 분들은 안 누르셔도 돼요.
저기 미안한데요.
네, 좋아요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기 좀 가.
예, 다녀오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무슨 궁금한 거나 뭐 그런 게 있으면 댓글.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루팡 얘기는 나도 대충 들었어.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훔쳐간 보석.